백삼십 퍼센트로 잡아놨는데 예상 진폭만큼 갔네요. 다행히.
테오님 지피티 신줄 예측 성공.
태피티 아니야, 태피티. <laughs> 아니 도대체 왜 내 평단가에서 저항을 받는 거요? 누구야, 내 평단가에서 매도 잡고 있는 사람. 왜 자꾸 누르는 거니? 아니 매도로 스위칭을 때려야 되나. 올라가질 못하구만.
난 아님.
히히님은 아니라고요? 히히님이 한 거 같은데. 나 수익 못 보게 하려고. 내가 맨날 쿠사리 주니까 내 수익 못 보게 하려고 위에서 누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아수라 발발타.
아수라 발발타.
바로 여기서 상승빔 싹 장대 양봉이 빵 하고 나와야 되는데.
테오님 지피티 의견 올려도 되나요?
그럼요. 편하게 올리셔도 됩니다. 어차피 원장님이 올려주셨을 때 그거를 볼 사람은 보고 참고를 안 할 사람은 또 안 보는 거니까 편하게 올려주시면 제가 감사드리죠. 지피티 좋은데요? <laughs> 되게 상세하게 잘 알려주네요. 아직 사람은 에이아이에게 지지 않는다. 이거를 제가 지금 이 매수로 보여드릴 수가 있을지 한번 두고 봐야겠네요.
너 피똥 싸고 기저귀 찼나?
하락 끝나지 않았나 싶어요. 시작점이 문제가 되는 하락인데 여기서 추가 하락을 한다. 되돌림이 있을 것 같은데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일단 매수는 여기서 한번 털어내고 지표 매매를 해봐야겠네요. 아니 아니 도대체 왜 내가 청산하고 나니까 이렇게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겨? 아, 이 분만 기다릴걸. 씨피아이 예상치가 무조건 하락만 의미하진 않지만 예상치가 이전치보다 높게 나오고 있는 만큼 시장이 한번 출렁였다가 타코맨의 말 한마디에 다시 이마롤이 나오는 그런 그림을 생각하고 있어요. 만약에 씨피아이 결과값이 매도가 나와서 하락을 한다면 저는 떨어지는 캔들들을 잡아서 매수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표 발표 오 초 전, 삼 초 전, 이, 일. 지표 결과 나왔나요? 뭐야 이 불기둥은. 차트가 멈춰버렸는데? 하회했네요. 물가가 하회했습니다. 음, 이만 이천백. 일단 매수 한 개역만 진입하고요. 매수 평단가 이만 이천삼십팔입니다. 몇 포인트인가요 이거? 백오십 포 정도 쌌네요. 오, 예상 진폭 맞췄는데? <laughs> 백삼십 퍼센트로 잡아놨는데 예상 진폭만큼 갔네요. 다행히 다행히 조금 맞췄다.
테오님 지피티 신줄 예측 성공.
에스이님 말씀처럼 이거 제가 예측을 또 성공한 건지. <laughs> 태피티 아니야, 태피티. <laughs> 진폭은 맞췄지만 수익은 아직 보진 못했네요. 수익을 봐야 할 텐데. 예라이. 일단 지표 매수는 여기까지. 매수 한번 익절하고 본장을 좀 기다려 봅시다. 보통은 시장이 상승하는 흐름 속에서 꼬리 없는 장대 음봉 캔들을 세 개 연속해서 이렇게 줍니다. 급하게 털고 나간 청산 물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저는 이걸 보고 청산 캔들이라고 부릅니다. 제 경험상에서 이런 자리에서는 되돌림이 굉장히 자주 나왔어요. 뭐 어제도 오늘 프리장에서도 청산 캔들로 해석해서 되돌림 수익을 볼 수 있었고, 이런 흐름은 반복해서 보다 보면 감이 생깁니다. 대응도 훨씬 수월해지고요. 앞으로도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서 수익 기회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
Lonely, I'm Mister Lonely.